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TLTW 어, ETF 관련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높은 배당 수익률로 관심이 많은 이티에프죠. 특히 이제 TLT TMF 미국 국채 관련해서 영상을 준비하다 보면 TLTW 커버드콜 ETF 관련해서 종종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어, 오늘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들여다보면서 어떻게 대응하고 살펴보면 좋을지를 어, 개인적인 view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 시점에서 티엘티더블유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크게는 배당 수익률이 가장 큰 목적이 있겠죠. 지금 보시면 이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이렇게 높은 배당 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지 커버드 콜에 대한 내용을 좀 이해를 하는 게 필요할 것 같은데요. 티더블유는 기초적으로 기초자산은 장기 채권이 되겠죠. 티엘티가 됩니다. 어, 장기 채권이 되겠고 티엘티만 갖고는 그렇게 높은 배당 수익률을 올리진 못하겠죠. 따라서 티엘티를 기초자산으로 하고 이를 토대로 콜 매도 포지션을 잡게 됩니다. 즉 콜 매도 포지션을 통한 프리미엄 수익이 사실상 티엘티더블유가 높은 배당을 줄 수 있는 배당의 원천이 되는 건데요. 그렇다면 콜 매도 포지션, 그게 도대체 뭔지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는 게 필요하다고 보는데요. 기본적으로 커버드 콜이라는 내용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어, 지금 티엘티더블유는 오티엠이라고 볼 수 있는 외가격, 일 개월 외가격 가지고 지금 거래를 하기 때문에 이 부분만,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즉 티엘티를 보유하고 있으면서 콜옵션을 매도하는 전략까지 함께 노리는 전략인데요. 어, 티엘티를 보유하면서 콜옵션 프리미엄까지 그렇게 공략을 하겠다라는 뜻입니다. 콜옵션 프리미엄을 살펴볼 때는 그 콜옵션의 행사 가격이 상당히 중요한데 지금 어차피 기초자산인 티엘티를 보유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콜옵션 매도 포지션을 잡는 것조차가 손실 영역이 그렇게 무한대로 증가하지는 않게 되죠. 사실 이 부분을 추종하고 있는 티엘티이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을 이해를 하는 게 중요하고요. 지금 보시면 티엘티 장기국채에 투자를 하고 기초자산이 되겠죠. 여기에 플러스 일 개월 커버드 콜을 이제 같이 계약을 하는 겁니다. 당연히 높은 가격에 매도를 하는 것이고 프리미엄 계약금은 이 퍼센트로 이렇게 제한을 하겠죠. 이 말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설명을 좀 드려보면 티엘티 가격이 뭐 백 달러에 거래가 된다고 가정을 해보면 한 달 후에는 오 퍼센트 상승한 백오 달러에 지금 살 수 있는 권리를 매도를 하는 겁니다. 즉, 앞으로 가격이 오를 것 같으니 지금은 티엘티가 백 달러지만 한 달 후에는 백오 달러에 살 수 있는 권리를 지금 팔게가 지금 콜옵션, 어, 지금 커버드 콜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런데 지금 이 옵션을 구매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한 달 후 오 퍼센트의 가격 상승이 예상이 되긴 하지만 내가 그 오 퍼센트의 상승된 가격으로 사면 내가 먹을 마진이 그렇게 높지 않다고 고민이 될 수 있겠죠. 따라서 한 달 뒤 백오 달러에 살 수 있는 그 옵션 거래 수수료를 이 퍼센트에 파는 겁니다. 즉, 프리미엄 가격이 너무 비싸면 거래를 하지 않기 때문에 낮게 조정을 해주는 건데요. 만약에 한 달 뒤에 오 퍼센트가 아니고 사 퍼센트만 올랐습니다. 그러면 백사 달러가 되겠죠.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면 티엘티더블유에 투자한 투자자 입장에서는 가장 해피한 시나리오가 되는 겁니다. 이 퍼센트, 아까 옵션 프리미엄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오 퍼센트 상승할, 상승한 권리로 살 수 있는 가격을 이 퍼센트 프리미엄으로 팔았으니까 이 이 퍼센트 옵션 프리미엄, 쉽게 계약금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퍼센트도 먹고 티엘티가 아까 사 퍼센트 올랐다 그랬잖아요. 사 퍼센트도 먹고 그런 전략이 지금 커버드콜 이티에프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근데 이 거래에서 단점이 좀 있죠. 아까 말씀드린 한 달 뒤 사 퍼센트가 올랐을 경우만 가장 해피한 시나리오가 되는 거고, 만약에 오 퍼센트 이상으로 거래가 이루어진다. 그 급격한 가격 상승이 일어났다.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콜옵션 행사 가격을 넘어서는 시점까지 가격이 상승한다면 구매자는 당연히 그 콜옵션을 행사하겠죠. 그러면은 내가 십 퍼센트가 올랐어도 결국 이 퍼센트밖에 먹지 못하는 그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어느 정도 상승은 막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또 반대로 또 다른 시나리오가 있겠죠. 오히려 티엘티가 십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가격이 하락한 것이죠. 그럴 경우에는 내가 이 퍼센트의 수수료 프리미엄을 먼저 계약금으로 받았기 때문에 십 퍼센트가 빠지더라도 나의 손실은 십 퍼센트가 아니고 마이너스 팔 퍼센트 손실로 잡히겠죠. 그 콜옵션을 구매한 사람 입장에서도 어차피 내가 오 퍼센트가 오른 백오 달러에 살 수 있는 권리니까 한 달 뒤 오히려 가격이 떨어졌을 때는 그 콜옵션 행사를 하지 않겠죠. 계약금 이 퍼센트만 날리면 그냥 되는 겁니다. 그래서 좀 정리를 해보면 기초자산인 티엘티 주가가 오를 때는 티엘티더블유는 덜 오른다는 의미가 되는데, 이거는 정확하게 맞다 틀리다가 아니고 예를 들면 급등했을 경우는 덜 먹는다라는 뜻입니다. 급등했을 경우에는 이 이 퍼센트 프리미엄 옵션 콜옵션 계약금 정도만 먹는다는 것이죠. 근데 예를 들어 행사 가격보다 더 적게 올랐을 경우, 계약한 행사 가격보다 적게 올랐을 때는 오히려 티엘티더블유에 투자한 게 가장 수익률이 높은 구조를 갖고 있는 겁니다. 즉 박스권 횡보 구간에서 상당히 유리한 그런 전략이 티엘티더블유가 될 수가 있고요. 하락 국면에서 유리하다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그건 유리하다라고 표현하기보다는 하락 시세를 커버한다라는 의미보다는 떨어지더라도 이렇게 기초 자산 가격이 떨어지더라도 그거보다는 조금 더 미비하게 여기서는 이 퍼센트 정도가 되겠죠. 또 높은 수준에서 프리미엄 계약금을 먼저 받았기 때문에 그 정도 차원에서 이득이 있다. 하락에 대한 손실을 보상한다라기보다는 일정 부분 만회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티엘티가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손실을 받게 되는 거고, 대신 크게 오를 때 제한이 상방이 막혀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렇게 놓고 본다면 커버드콜 이티에프가 하락 구간에서 유리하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지만 유리하다라고 표현하기보다는 하락을 조금 만회한다, 이렇게 이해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횡보하는 구간에서 가장 좋은 전략이 될 수 있다라는 취지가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가장 큰 단점으로 보고 있는 부분은 급격한 가격 상승에 제한된 수익률을 가져갈 수밖에 없다라는 단점이 있는데요. 그 제한된 만큼 결국에는 그 지금 보시는 것처럼 티엘티 수익률과 티엘티더블유의 수익률을 배당까지 포함한 티엘티더블유의 수익률을 비교를 해보는 게 의미가 있겠죠. 급격한 가격 상승이 이루어지는 상승장이 이루어질 것인가가 투자의 가장 중요한 뭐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뭐 수수료도 영 점 삼오 퍼센트로 매력적이고 특히 배당 수익률도 이십이 점 팔삼 퍼센트나 지금 되죠.
상당히 매력적인 그런 모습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아까도 쭉 커버드 콜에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지만 이 사실은 커버드 콜을 어떻게 운영하냐에 따라서 이 배당 수익률이 크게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궁극적으로는 횡보장에서 유리한 구조를 갖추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실현 행사 가격을 계약 과정에서 어떻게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어, 상당히 유리한 구조가 될 수도 있고 또는 불리한 그런 구조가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어, 커버드콜 자체가 뭐 이렇다라고 정의하기는 상당히 좀 어렵고 뭐 횡보장에서 유리한 구조긴 합니다만 사실 운영하는 운영 스킬 면에서 수익률 차이가 많이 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갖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가피하게 급격하게 오르는 기초자산에 대해서는 대응을 하지 못합니다. 제가 국채를 투자하는 주요 원인 중에 하나가 혹시 생길 수 있는 다양한 은행 리스크라든지 금융 위협의 가능성을 되게 높게 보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 티엘티더블유가 대처를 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크게 오를 때 많이 못 먹는다는 뜻입니다. 많이가 아니고 조금밖에 못 먹는다는 뜻이죠. 이 퍼센트 수수료밖에 챙기지 못한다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커버드 콜의 계약을 이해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어, 한 달 뒤 티엘티 가격이 몇 퍼센트 오를 것인데 그 몇 퍼센트 오른 가격에 지금 구매자들이 이 퍼센트의 수수료를 내고 사줄 정도의 적정한 선을 잘 찾아야 되는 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행사 가격보다 낮게 티엘티가 오르는 게 가장 좋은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게 한마디로 콜옵션 매도에 대한 프리미엄을 추구한다라고 설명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게 지금 티엘티더블유가 티엘티를 보관, 보유하면서 플러스 이 일 개월 커버드 콜에 지금 이 퍼센트의 높은 수수료를 받는 옵션 프리미엄이다. 이 개념입니다. 조금 뭐 콜옵션 관련해서 이해가 없으셨다면 조금 좀 복잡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천천히 조금 고민해보면 사실 그렇게 큰 어려운, 어, 논리도 아닙니다. 뭐 단조롭게 설명을 좀 드리면, 어, 지금 티엘티더블유는 하락할 때는 같이 하락합니다. 대신에 이 퍼센트 정도 조금 더 높은 수익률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어, 티엘티가 떨어지더라도 조금 더 높은 수준에서 만회할 수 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고, 대신 상승할 때는 어, 상승할 때는 그 상승력, 상승 다 먹을 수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에 횡보하게 되면은 가장 좋은 투자 전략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죠. 특히 이런 상황이 될 수 있겠죠. 시장은 티엘티가 오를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정작 한 달 한 달 뒤는 오르는 게 아니고 횡보한다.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면 글쎄요, 티엘티더블유에 투자하는 게 가장 유리한 투자가 될 수 있겠죠. 어, 마지막으로 이 배당 수익률은 뭐 크게 이게 그때그때마다 옵션 프리미엄에 따라서 바뀌니까 이건 단순 참고만 하셔야 됩니다. 뭐 이 정도가 계속 유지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안 되고 단순하게, 어, 이 정도라고 수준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는 저는 올해 지금 이 수준이 제 최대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것까지 설명드리면 되게 좀 길어질 것 같고, 어, 이 수준에서 더 높아질 거라고 보지는 않고요. 뭐 사실 이 수준이 유지된다는 것만 해도 상당한 배당 수익률이라고 볼 수 있겠죠. 생긴 지 얼마 되지 않은 그런 이티에프입니다. 이십이 년, 어, 생긴 지 얼마 안 됐죠. 어, 운용 수수료도 영 점 삼오 퍼센트로 그렇게 부담이 없고요. 티엘티를 대부분 들고 있는 게 당연하죠. 결국 티엘티더블유는 티엘티를 들고 있으면서 일 개월 뒤에, 어, 내가 이 티엘티를 조금 더 높은 가격에 콜옵션을 하는 그 계약을 하는 프리미엄 수수료 계약금 이 퍼센트를 추가로 더 얻는 그런 전략입니다. 대신에 이 퍼센트 플러스 또 하나 있는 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행사 가격을 넘어서지 않을 정도의 티엘티의 상승이 나온다. 그러면 티엘티의 가치가 상승하는, 상승하는 알파 플러스 수수료까지 다 모두 두 가지를 챙기게 되니까 이렇게 높은 배당을 줄 수 있는 재원이 되는 겁니다. 네, 보시는 게 티엘티더블유 차트인데요. 커버드콜 이티에프 주가들 차트를 보시면 대부분 이렇게, 어, 이렇게 하락세를 나타냅니다. 뭐 계단식으로 하락하는 패턴이 가장 많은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초자산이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다 반영이 되고 크게 상승할 경우 그 상승분을 오로지 취득할 수가 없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이렇게 주가가 어, 하향으로 흐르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티엘티더블유를 투자를 할 때, 어, 기초자산이 오르는 부분에 있어서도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보실 수 있는데, 그 실현할 수 있는 수익은 사실 배당 수익률로 모두 그때그때 다 분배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질적인 이 자산 가격이 상승하는 그런 기대는 그렇게 높지 않다, 뭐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 횡보시, 티엘티가 횡보시 배당금을 높게 노리는 그런 전략에 딱 어울리는 그런 이티에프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